선수가 또 교체 투입이 되면서 상당히 적극적으로 팀 분위기를 바꾸기 위해서 슈팅도 가세를 하고 있고요.
오, 모재현의 좋은 패스 들어갑니다. 또 한 번 움직이는 윌리안. 이번엔 중앙에서 오른쪽으로 이동을 했고요. 크로스 올라갑니다.
어! 또 들어갔어요! 또 들어갔어요!
육 대 영입니다. 그리고 에르난데스는 해트트릭.
야, 이거 오늘 경남 무서운데요.
아, 미친 경기가 나오고 있습니다.
네, 십 분에 한 골씩 넣고 있습니다.
지금 육십일 분인데 육 대 영이 됐어요.
그렇죠. 자, 설기현 감독 상당히 좋아하는 모습인데, 자, 지금 오늘 윌리안 선, 돌격대장 윌리안을 축으로 해서 공격진들의 대폭발이 벌어지고 있습니다.
예, 정교한 크로스가 또 올라갔고 윌리안과 에르난데스가 합을 맞췄던 경남의 공격. 아, 더 이상 말이 안 나올 정도의 공격력입니다.
네, 그렇습니다. 자, 어, 지금 경남 선수들이 그다지 오늘 많이 뛰지 않는 상황에서 번번이 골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아, 이 골이 더 나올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고요.
예. <laughs> 이경규 씨도 완전히 감정이입을 했네요.
네, 정말 승리 요정, <laughs> 경남 입장에서 완전히 승리 요정입니다.
예. <laughs> 예.
예.
평생 출입권을 좀 발급을 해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.
네.